네, 어느새 겨울이 바짝 다가온 것 같습니다. 어제는 설악산에서 첫눈이 내리기도 했는데요. 오늘도 강원 산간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번 주말 추위 대비 단단히 하셔야겠는데요. 이 시각 현재 대관령 지방의 수온주가 삼 점 팔 도까지 떨어져 있고요. 서울 칠 점 구 도 등 내륙 대부분 지방이 십 도를 밑돌고 있습니다. 여기에 약간 찬바람까지 불면서 일, 이 도가량 체감하는 온도는 더 낮은 상태입니다. 낮 동안에도 대부분 십 도 안팎을 보이니까요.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. 휴일인 내일은 기온이 더 떨어집니다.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이 도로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이겠고요. 중부 내륙과 산간에선 얼음이 얼거나 서리가 내리기도 하겠습니다. 이후 다음 주 초반에는 영 도까지 떨어지는 등 추위가 계속될 전망입니다. 이 시각 현재 자세한 현재 기온 보시면요. 서울 칠 점 구 도, 대전 팔 점 일 도, 울산 십이 점 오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. 낮 동안에는 서울 십이 도, 전주 십삼 도, 대구 십오 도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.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